이제 사랑은 외나무 다리에서도 사 회 분량이 남았고 구 화 예고에서는 청혼을 준비하는 석지원 모습이 나왔습니다. 윤지원은 청혼 준비하다가 당황한 석지가 두고 간 반지 케이스를 보고 엄청난 기대를 품게 되죠. 윤지 할아버지에게 허락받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구 화 예고를 보니까 엄청 호의적이었잖아요. 그것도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다른 리뷰에서 다루겠습니다. 일단 두 사람의 결혼에 가장 큰 걸림돌은 아무래도 석지의 아버지인 석경태인데요. 윤지는 할아버지가 있지만 석지는 현재 안 계시고 석경태랑 윤지 할아버지가 다투는 상황입니다. 근데 저는 외적으로 둘 나이차가 별로 나지 않아 보여서 미처 생각을 못했었는데 생각해보니 드라마 초반에 석지 할아버지랑 윤지 할아버지가 한 여자를 두고 싸우면서 두 집안이 틀어지게 된 거였거든요. 인물 소개에 보면 그 여자분이 소개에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석경태의 어머니이자 석지의 할머니인 안수자이죠. 멀쩡히 살아 계시는데 아직도 안 나온 것 보면 아무래도 후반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겠죠. 심지어 석경태가 어머니한테 꼼짝 못한다고 인물 소개에 적혀 있기까지 해요. 석경태가 애처럼 윤지랑 석지의 결혼을 반대하는데 그걸 석경태의 어머니인 안수자가 등장해 한 방에 다 해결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저번 주까지 사랑은 외나무 다리에서 상황 정리하는 걸 보면 이번에도 안수자로 한방에 골프장 권까지 다 해결할 것 같아요. 워낙 중요해서 어떤 배우분이 특별 출연으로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저는 다음 리뷰로 뵙겠습니다.